다음은 하태철 선임연구원님께서 발표를 해주실 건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류지호 지사님이 사셨던 그 집에 대해서 연구를 하셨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로 환영해 주실까요? 네. 연구하신 그걸 봤는데 정말 잘하셨어요. 어떻게 이렇게 연구를 하고 자료조사를 할 수 있었을까 하고 감탄할 정도로 돼 있었었고요. 이것이 그 우리나라의 주택에 관련된 좋은 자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들어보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경기도자박물관에서 종합정비 계획이라는 일을 맡아서 진행하고 있는 하태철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종합정비 계획이랑 이제 건축적 특성이 무슨 관계냐라는 이제 의구심이 들 법도 한데요. 종합정비 계획이란 이제 문화재의 성격과 상태, 활용 가치 등을 판단해서 보존, 관리, 활용을 위해 계획을 세우는 건데, 종합정비 계획의 한 파트가 문화재 지정과 관련된 일을 한다는 점에서 이번 광명시 독립유공자의 날을 맞아서 류지호 가옥의 특성을 이제 맡아 발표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앞서 이제 류지호 지사님의 손자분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소하리 독립운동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부분은 계속 말씀을 <laughs> 하셨기 때문에 이제 넘어가도록 하고요. 다음으로는 류지호 지사 가옥의 시기를 판단하기 위한 이제 상량문을 살펴보면, 상량문은 목조 건물 건축 과정에서 최상부 부재인 종도리를 올리는 축문으로서, 상량제는 전통사회의 건축 조형 과정에서 행해지는 공정이자 제2로 석고사와 함께 가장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이때 쓰는 축문인 상량문은 이제 중국 6조 때부터 시작되었다고 하며, 긴 상량문과 짧은 상량문이 있는데, 류지호 지사 가옥에 있는 짧은 상량문으로 다음과 같은 뜻을 나타냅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글자 3개 있는 부분이 재액방지문이라고 해서요. 상량문의 맨 처음과 끝에는 동물 문자를 서로 마주보게 쓰는데, 이는 재액방지 문자라고 합니다. 문자로는 용용과 거북 귀자가 가장 많이 쓰이는데, 간혹 호랑이 범자나 봉황 봉자, 그리고 기린이라는 문자도 쓰입니다.
상량문에 용과 거북을 적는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주장이 있는데 그 가운데 용과 거북이가 물과 관련된 동물이라는 점에서 화재에 취약한 목조 건물에 불이 나지 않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해석되는 게 일반적이고요. 그리고 동물은 아니지만 바다, 해, 그리고 물수, 물하 등의 문자도 많이 쓰는데 이 역시 물을 상징하는 문자로 이제 화재를 방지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상량시입니다. 연도를 적는 방법은 연도와 간지를 적는 방법과 연도와 간지를 따로 적는 방법이 있는데 류지호 가옥의 상량문에는 서제라고 적고 간지명이 붙어있는 모습으로 서제는 이제 뭐뭐의 차례에 있다라는 의미고 뒤에 병술이라고 써 있어서 병술년 차례에 있다라는 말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3월 14일 술시, 그러니까 7시부터 9시 사이에 입주 상량, 기둥을 세우고 마룻대를 올렸다라는 뜻이고 가주 임인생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가주는 대부분 집주인이 태어난 해를 간지로 적는데 임인생이라고 해서 1902년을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이는 류지호 지사가 태어난 임진년과는 10년의 터울이 있어서 향후 문화재 지정 시에는 관련 조사가 필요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짧은 상량문은 기원문도 이제 짧은데 응천상지 삼광 비인간지 오복이라고 써 있는데 삼광은 날일, 달월, 별성을 말하고 오복은 목숨수, 부유할 부, 다남, 그리고 위, 지기위, 그리고 건강을 말합니다. 뜻은 하늘의 해님 달님 별님은 감응하시어 인간의 오복을 내려주소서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류지호 지사 가옥에 대한 시기를 확인을 해봤고요. 그래서 목차는 류지호 가옥이 건축되기 시작한 일제강점기 한옥의 성장 배경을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 설월리 마을의 가로체계와 대지의 성격, 그리고 한옥이 변화하는 과정, 그리고 류지호 가옥의 건축물 현황과 문화재 보존 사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제강점기 한옥의 생성 및 성장 배경을 말씀드리면, 일제의 식민지 통치가 시작한 지 10년이 지나면서 한반도의 국민들은 일제의 식민지 경영으로부터 벗어나 민족의 자주적 독립과 자존을 찾기 위해 해방운동인 3.1운동을 일으키게 되는데, 이전까지 이른바 무단정치의 사슬로 우리 민족을 묶어 식민지의 근원적 재원을 압박하여 자국의 항구적인 기초자원 보급기지로 사용하였으며, 조선의 거의 모든 자원은 그들의 기관사업과 식량 공급원에 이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3.1운동으로 거대한 저항을 받아 막대한 문화통치로 술책을 바꿔 식민지 지배의 위기로부터 벗어나려고 하였는데, 이러한 사회 분위기는 건축 분야에 있어서도 적용돼서 한국인들의 관급공사나 아니면 기관 발주공사에 거의 봉쇄되게 됩니다.
따라서 한국인들은 지방의 소규모 공사나 일본인들이 손대기 힘든 분야를 찾게 되고 한국의 시장성에 맞는 소규모 자산으로 출발할 수 있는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한편 3.1운동을 전후해서 계층 분화와 함께 이농현상이 급증하고 도시 집중으로 경성의 주택 문제는 날로 심각해져 갔는데 이때 나타나기 시작한 주거 유형 중 하나가 바로 도시형 한옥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국 고유성이 내재된 업종으로 타당성을 가지며 생산자의 구미도 맞을 뿐 아니라 집이 없는 서민들도 보수적인 조선식 집을 여전히 선호함에 있어서 상호간에 합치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이렇게 서민들이 한옥을 선호하는 까닭은 첫 번째, 기존의 생활 양식을 그대로 영위할 수 있도록 전통 한옥 구조에 부분적으로 개량을 해서 경제적, 심리적 안정감을 느낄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상징적으로나마 상류주택의 형태를 모방해서 신분적 상승을 기대하려는 심리와, 세 번째는 일제에 대한 반발 심리 등이 작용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대지의 성격과 가로 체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1914년 지적원도를 보면 설월리 마을 지형이나 가로체계 등이 현재와 거의 비슷한 상태로 조선시대부터 해당하는 지역에 가옥이 존재했고 필지의 분할은 이루어졌으나 기본적인 마을의 특성은 현재까지 남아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1912년 토지조사부에는 363번지에 조병탁이라는 분의 소유로 확인되고 있고, 이후 토지 매입 등을 거쳐서 현재 류지호 가옥이 지어지게 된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이 부분 또한 문화재 지정 시에 관련 조사가 필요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다음은 1972년 항공사진인데 앞선에 보셨던 일제강점기 하천의 위치를 보시면 지적원도와 같은 지형 형태를 나타내는 모습으로 지형의 변화가 거의 일어나지 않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며, 다음은 가로체계인데 이 또한 지적원도와 비교해 봤을 때 크게 차이가 없는 모습으로 설월루를 중심으로 세 가로가 뻗어 있으며 복개되지 않은 하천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현재 있는 위성사진을 캡처한 사진인데요. 부분적으로 건축물이 해체되고 다시 건축물이 지어졌지만 가로체계를 변형할 만큼 큰 공사는 없었던 걸로 확인이 됩니다. 하지만 설월리 마을 북측으로 다세대 주택이 들어서게 되고 복개도로가 신설됐던 것이 확인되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대지 및 건축물 대장을 살펴보면요. 대지는 이제 363-1번지에서 두 번의 분할을 거쳐서 현재 363-24번지가 되었고, 대지 면적은 569제곱미터의 목구조이며 시멘트 기와를 얹은 연면적 94.8제곱미터의 건축물로 상량문보다 5년가량 늦은 1951년에 사용 승인일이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설월리 마을의 대지 면적은 평균 500제곱미터로 마을 북측에 있는 이제 다세대 주택과는 상당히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363-24번지는 분할되기 이전에 363-34번지와 이제 각 한 필지였던 걸로 판단이 되는데, 이거는 토지대장을 통해서 원래는 이제 800제곱미터였다가 이제 분할돼서 이제 569제곱미터로 이제 확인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연도별 건축인데, 사용 승인일 기준으로 연도별 건축물 현황을 보면 설월리 마을에는 1930년에 건축된 한옥이 가장 오래된 것으로 왼쪽 끝에 보이는데요. 류지호 지사 가옥은 1951년에 사용 승인이 되었고, 그 다음 해인 1952년에 블록 구조인 오른쪽 끝에 있는 부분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1978년에는 마을 북쪽에 조적조 다세대 주택이 들어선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 다음 건축 구조는 설월리 마을의 목구조가 가장 많이 위치해 있으며 블록조와 조적조 등 건축물의 시기별로 위치하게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한옥의 변천 과정으로 대상지인 류지호 가옥과 시기적으로 맞는 구한말부터 1970년대 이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한말에 들어 가장 주목할 변화는 조선 500년간 신분계급에 의해서 규제를 받았던 주택 규모의 제약이 사실상 없어지게 되는 것인데, 즉 종래의 전통적인 한옥이 신분계급에 의해서 칸수를 제한받던 것이 신분계급 타파로 서민이나 중상류층도 이제 상류주택의 규모에 못지않은 주택을 신축하게 되었고, 이제 미음 디귿자 형태가 이제 대부분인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1910년 일제강점기로 들어서면서 전통가옥에도 많은 변화가 생기기 시작하는데, 서민 계급에는 사용하지 못했던 오량 구조가 이제 서민주택에도 사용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1920년에는 앞서 말씀드린 3.1운동 이후에 일제의 문화통치로 인해 주택업자들에 의해서 한옥이 매우 활발하게 건축됩니다. 그리고 1950년대에서부터 60년대에는 한옥의 특징 중 하나인 가정용 연료가 획기적으로 변화가 일어나는데, 재래식 장작을 대신해서 이른바 구공탄을 사용한 개량 온돌로 부엌에서는 온수와 더불어 필요할 때면 언제나 불을 쓸 수 있게 되는 그런 화기가 발달하게 되고, 아궁이를 메우고 입식부엌과 개량 온돌이 시공되게 됩니다.
그리고 1970년대 이후에는 그나마 신축된 한옥들도 또 벽돌 대신 시멘트 벽돌 등을 사용해서 기둥을 세우고 콘크리트로 구조하거나 벽돌이나 블록조 등이 구체를 이제 세운 이후에 지붕 뒤에만 올려있는 이런 한옥의 형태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류지호 가옥의 건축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류지호 지사의 건축 현황인데요. 류지호 지사 가옥은 민도리집이며 납도리를 사용하였고 1고주 5량의 가구 구조의 배치 형태는 틈 미음자로 확인이 됩니다. 민도리집은 기둥 상부에 주두를 비롯한 살미와 첨자 그리고 입공 등의 공포부재를 사용하지 않고 기둥이 직접 보를 받는 그런 목조 구조로 주택을 비롯해서 격식이 낮은 건물에 사용한 가장 간단한 건축 유형에 속합니다. 그리고 민도리집은 다시 굴도리집과 납도리집으로 세분되는데, 굴도리집은 둥근 단면에 도리를 사용한 것이고 납도리집은 네모난 단면에 도리를 사용한 것으로, 굴도리집은 납도리집에 비해 구조가 더 복잡하고 격식이 높으며 납도리집은 민가와 같이 격식이 낮은 건물에 사용하는 구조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1고주 5량은 쉽게 말씀을 드리면 건축물의 단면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가운데 높이 세운 기둥 한 개가 있고 종도리, 중도리, 주심도리 등 5개의 도리가 있는데, 그걸 이제 1고주 5량이라고 하는 가구 구조로 판단이 되는데, 주로 상류주택 형태의 툇마루를 가지고 있는 구조로 일제강점기 때부터 민가에 사용하도록 한 구조입니다. 그리고 류지호 가옥의 평면은 미음자 형태로 기역자 안채와 니은자 부속채가 이루어져 있는 앞마당을 형성하는 주거 형태입니다. 안채의 기본 구성 요소는 부엌과 안방, 대청, 건너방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들을 부엌 안방의 축 배열과 대청 건너방의 배열축으로 나뉘어서 직교하게 되는 두 개의 축으로 분화된 모양을 나타냅니다. 건축학계에서는 기역자 안채와 니은자 사랑채가 앞마당을 형성하는 유형을 튼 미음자라 집이라고 하는데, 같은 튼 미음자 집이라도 기역과 니은 사이가 떨어져서 이제 바람이 잘 통하는 그런 일반형이 이제 경기도 남부를 포함하여 전국에 분포되어 있는 주거 형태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규모는 16.5칸이며 경제적으로 부유한 가옥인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다음부터는 가옥의 상세 설명입니다. 안채를 보시면은 대청 및 툇마루가 있는데, 수납의 기능이 커져서 외부에 창호문을 설치하고 툇마루는 확장해 방으로 사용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안채는 안방은 처마 부분까지 확장한 모습이고 보일러를 설치하고 여닫이 문으로 교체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건너방도 마찬가지로 처마 부분과 툇마루까지 확장했고 연료의 변화에 따라 아궁이를 막아놓은 형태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부엌은 뒷마당 쪽으로 신자재를 이용해서 확장한 모습이고 입식 주방 시공으로 아궁이를 막아놓은 상태입니다. 아궁이 막아서 물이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창고라고 명명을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한 명칭을 몰라서 이 부분도 확대를 한 상태이고요. 그리고 문간채를 보시면은 사랑방과 이제 창고 형태를 도적조로 막고 그 부분으로 대문을 이전 설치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사랑채를 보시면은 툇마루 부분을 확장해서 적벽돌로 마감을 하고 아궁이 자리에 보일러를 설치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창고 부분과 외양간 부분은 신자재를 통해서 앞마당 쪽으로 확대한 모습이고 보일러를 시공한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지붕에 대한 설명인데요. 지붕은 대부분 초가에서 확인되는 우진각 지붕 형태입니다. 우진각 지붕 형태로 1972년 당시에는 시멘트 기와로 변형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 도면에는 1972년에 당시 초가가 장존했던 가옥 현황을 표시한 도면입니다. 그리고 가옥의 상태를 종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972년과 현재를 비교해 볼 때 가옥의 안채와 문간채는 잔존하지만 많은 부분이 확대하고 변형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안채 뒷마당 그리고 문간채 외양간과 창고가 이제 새로운 자재로 확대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안채 건너방과 문간채 사랑방 그리고 툇마루의 경우 적벽돌로 막아서 확장한 모습이 확인이 됩니다. 다음으로 문화재 보존 사례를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재를 보존하는 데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원형 보존과 이전 보존, 기록 보존 등이 있는데, 보시는 보존 방법은 원형 보존에 대한 모습으로 수원에 있는 광주 이씨 고택입니다. 해당 가옥은 광서 14년인 1888년에 지어진 집으로 원형이 잘 보존되어 있는 가옥입니다. 현재 소유자나 관리자가 이씨 문중 사람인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보시는 거는 서울 은평구에 위치하고 있는 이제 금성당입니다. 해당 유적은 왕실의 지원을 받은 신당으로서 원래 진관동을 비롯해서 망원동, 월계동 등 세 곳에 금성당이 있었지만 1970년대부터 80년대 이제 도시개발에 의해서 망원동과 월계동의 금성당은 이제 자취를 감추게 되고 진관동에 있는 금성당만 유일하게 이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해당 유적은 은평 뉴타운 개발공사 때 자취를 감출 뻔했지만 위치를 잘 지키고 현재는 샤머니즘 박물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수원에 있는 광주이씨 고택이나 서울 은평구에 있는 금성당처럼 유적의 성격이나 상태가 잘 드러나 있는 경우에는 문화재로 원형 보존하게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기록 보존으로 현재 국립민속박물관 홈페이지에 공개되어 있는 건축물과 생활상을 기록한 자료입니다. 도시개발에 의해 철거되는 건축물들의 건축적, 민속적, 고고학적 조사가 필요한데 이는 광명시에서 제도적인 개선을 통해서 설월리 마을의 근대문화유산의 기록을 잘 보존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이제 판단이 됩니다. 맺은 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종합정비 계획을 진행함에 있어 문화재 지정 및 해제에 많은 관여를 했는데요. 문화재로 지정됨에 있어서는 유적의 성격과 상태, 활용 가치 등을 눈여겨보게 되는데, 첫 번째로 가옥의 성격과 관련해서는 류지호 지사 가옥의 경우에는 1946년에 상량한 기록이 있어서 광명 이제 3.27 독립운동과는 시기적으로 차이가 조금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러나 이제 일제강점기 한옥의 성장 배경과 류지호 지사의 생을 마감한 가옥이라는 점을 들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가옥의 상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원상에서 필요에 의해 개량된 구조로서 근대 한옥의 시기별 변화 과정을 볼 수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활용 가치는 현재 구름산 도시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설월리 마을을 잔존한 한옥을 대상으로 제도적인 개선을 통해서 건축물과 생활상을 기록 보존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가 쉽게 접할 수 없는 그런 그 건축학적 설명을 아주 잘 들었습니다. 혹시 뭐 질문하실 거 있으시면? 네.
아유, 우리 저 발표자께서 보니까 아주 체계적으로 상당히 많은 조사를 하셔가지고 아주 놀랐는데요. 문화재적 보존 가치는 그 지역에 따라 다 다른데 지금 저도 그 많은 전국을 돌아다녀 봤는데 원형을 잃어가지고 문화재를 가치가 있는데 보존 못한 지역이 많아요. 근데 다행히 지금 설월리 이게 류지호 지사 집은 우선 원형은 그대로 안 됐다 하더라도 시기적으로는 좀 아까 말씀대로 차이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 독립운동한 역사적인 사실이라든가 그분의 얼이 거기서 있었다는 걸 유추해서 새로운 젊은이들한테 산교육을 시킬 수 있는 테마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형이 조금 잃었다 하더라도 이전 복원이 어렵으면 존치해서 가능하고 앞으로 그 자료를 좀 더 보완하셔가지고 거기가 또 개발 지역이니까 잔존하든지 어떤 문화재를 보존하는 데 좀 많이 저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싶어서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류지호 지사 가옥이 상태는 별로 좋지는 않지만 성격으로 보면은 류지호 지사가 생을 마감한 그런 가옥에 해당됩니다. 그거에 더불어서 성격을 조금 더 추가적으로 발굴해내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뭔가 가치 있는 활용 계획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라면은 어느 정도 원형 보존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네, 대답이 되셨나요? 예, 제가 조금 보충 설명을 드리면 지금 그 류지호 지사님 그 사셨던 그 집이 그 동네가 재개발이 됩니다. 전부 다 헐리고 다시 아파트촌이 들어가는데 지금 설명을 들어가면서 우리 아이들한테 옛날에 우리 조상들이 살았던 집은 이런 모양이었었고 이렇게 이렇게 살았었다라고 그러는 걸 가르쳐주는 학습장으로라도 남겨줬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지금 8분의 그 독립유공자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이 사셨던 집 터는 지금도 있어요. 똑같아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올해는 그 표지석을 다 세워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유지호님이라든가 최호천님 이런 분들의 동네는 다 헐리게 되기 때문에 도로가 다시 생기게 돼요. 그래서 도로가 생긴 다음에 표지석을 할 예정이고요. 이정원 지사님하고 이정석 지사님, 그러니까 두 분이 그 아버지하고 아드님이셨는데 거기는 지금 그 재개발이 들어갔거든요. 그 길은 그대로 남아있을 것 같아서 올해 중에 그 두 지사님들의 사셨던 집을 표지석으로 표시를 해놓을까 계획 중에 있습니다.
네.
도시정비법이나 도시공원법보다 상위법이 문화재보호법이에요. 우리나라가 문화재보호법이 상위법으로서 상당히 그 문화재 훼손을 못하게 보존 정책에 법적으로 만들어놨거든요. 그러니까 광명시나 그 지역 주민들 또 이 광복회에서 노력하시면 충분히 개발지역이라도 그게 될 가능성이 있어요. 도시정비법, 도시공원법, 상위법이 문화재 보호법이에요. 그걸 좀 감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무슨 말씀인지 이해는 했고요. 선생님 말씀대로 우리가 옛날 조상들이 살았던 그런 흔적 이런 것들을 다 없어지기 전에 조금이라도 남겨놔야 된다는 그런 심정은 똑같습니다. 문화재 법이 법보다 더 우선하는 거가 우리 양심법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